앞으로 우리나라 직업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이 직업 형태를 보면 사람이 뭐 의식주가 굉장히 중요하다 하지만 일단은 직업이 있어야 먹고 살잖아요. 근데 정말로 내면적으로 겉으로 봤을 때는 우리 아들이 뭐 명문대 나와가지고 뭐 그죠? 대기업에 들어갔다고 막 어깨 힘주고 우리가 돈을 페이를 그만큼 받는 만큼 그 회사에서 그냥 주는 게 아니거든요. 엄청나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힘이 드니까 다른 직업보다도 훨씬 페이가 많은 거라. 근데 지금 뭐 모든 게 AI로 접어들고 지금 어떤 거는 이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이제 심리학자들도 위태로운 게 딱 기계를 손파처럼 갖다 대면 이 사람이 정말 진실인지 가신지 뭐 거짓말 탐지기를 떠나서 어느 정도 마음이 나한테 와 있는지 이런 게 이렇게 이렇게 뭐 빨갛게 파랗게 표시가 다 된대요.
음, 품성에 그런 거.
그 정도까지 나와 있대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그냥 하루하루 보통 보면은 50대, 60대 이렇게 뭐 정년퇴직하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노후에 딱 접어들면 아이고 살아보니까 별거 아니더라. 막 되는 대로 먹고 즐기고 살자 막 이런 마인드가 있어가지고 어떤 도의적인 거나 어떤 질서적인 거, 가정적인 책임 이런 게 점점 흐트러져 가는 거야. 차라리 딱 뭐 책임감이 없어가지고 딱 분리가 되면 그 남은 사람들이 혼자 해결을 하든지 이래야 되는데 겉으로 보는 모습하고 밑바닥에 들어가 보면 실타래처럼 엉켜 있는 거예요. 정신적이나 모든 게. 그러니까 요즘은 우리 좀 뭐 어떤 사건이 있었다 했잖아요. 좀 뭐 예를 들어서 우리는 옛날에는 싸울 때 뭐예요? 치고받고 싸우는 것밖에 더 있었나? 근데 지금은 무조건 뭐 싸웠다 하면 살인이야. 싸웠다 하면 그 정도로 사람들이 이 내면적으로 안정이 안 돼 있고 정신적으로 뭐 분노 조절도 안 되고 이러니까 사건 사고가 많은데 정말 요즘도 저는 이래 생각을 해요. 지나가다가 사람들 눈 못 마주치잖아. 왜 쳐다보느냐고 시비 걸고. 그죠? 설마 나한테는 이런 일이 없겠지. 하지만 얼마 있다 보면 그 일이 또 우리 가족이나 우리한테 당한단 말이에요. 그럴수록 진짜로 명상도 좀 하시고 이 공부에 어쨌든 인연이 됐으니까 이거를 심리적으로 이렇게 접해가지고 하다못해 우리 가족, 내 아는 친척, 내 아는 친구, 요 사람들까지만이라도 나쁜 일이 없게 좀 예방을 해준다든지 결국은 이거는 심리잖아요. 앞으로는 심리 싸움이 아니면은 살아남지를 못해요. 자, 봐봐요. 우리가 뭐니 뭐니 해가지고 뭐니 뭐니 해도 돈이라고 요즘 애들이 태어나면서 머니 하고 태어난다잖아. <laughs> 어? 머니 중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다 좋아하는데 싫어하는 게 시어머니래.
시어머니,
그거 빼놓고는 다 좋다 하잖아요.
머니.
근데 우리가 살아보면 진짜 돈으로 안 되는 것도 있단 말이에요.
왜 살아갈 때 뭐 흔히들 우리가 뭐 하기 좋은 말로 뭐 없으면 불편하고 힘들지만 뭐 살아가는데 불편할 정도지 뭐 꼭 돈이 최고는 아니다 하지만 그래도 현실에서는 또 돈이 있어야 되는데 그 한 단계를 넘어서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사람 마음의 움직임이나 심리적인 거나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거를 가지고 심리적으로 발달 한번 시켜보세요. 진짜 우리 여기 있는 사람들이라도 모아가지고 저는 그 꿈은 아직 놓지는 않았어요. 가능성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뭐 어떤 뭐 대학의 교양 과목으로 한번 넣어보려고 그 학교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확 밀어붙이지 못하고 있는 거야. 왜 그러냐면 그 검사지 같은 게 지금 OMR 쪽으로 안 돼요. 뭐 예를 들어서 교사 강사나 군인 경찰 이런 거는 OMR 카드로 만들 수 있어. 단답형이기 때문에. 근데 오행 심리 검사지는 선천적인 성격도 나오고 후천적인 성격도 나오고 그러면 얘가 타고난 성격은 이런데 왜 후천적으로 이 아이가 성격이 이래 변했는지 그 환경을 읽을 수가 있잖아. 이거 같이 좋은 공부가 어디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야, 뭐 명리 공부한다 하더라. 뭐 너 나중에 뭐 난 뭐 사람 봐주고 용돈이나 벌어서 정말 이 수준에 그치지 말고 조금 더 이왕이면은 조금 다른 사람보다 한 단계만 조금 높이면 사람이 사람을 볼 수 있는데 근데 인생은 재미는 없어. 그렇다고 100% 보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100% 보는 건 아닌데도 대강 이래 앉아보면 기운을 느낀다든지 이 사람이 거짓말을 시키는지 마음에 어떤 주머니를 차고 안 내놓는 건지 우리가 그런 거를 콕콕 집어주면 사람 살리는 공부예요, 이게. 사람을 그때 뭐 의사들이 아파가지고 뭐 이래 수술하고 이래 살리는 것도 의사지만 사람 살리는 거지만 우리가 정신적으로 사람 살리는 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미국에서 온 뭐 그 우리나라 암 뭐 한국을 빛낸 의사라고 한번 봤는데 그분은요 우리 한국 사람이 최고 암에 걸려도 안 낫는데 의사를 믿으려면 믿고 안 믿으려면 안 믿어야 되는데 자기들이 인터넷 들어가 보고 이 약을 쓴다면 이 약을 쓰면 어떻다 어떻다 하고 의심이 많대. 그렇듯이 무조건 믿든지, 그죠? 그게 그 뭐냐, 궁극적으로 보면 모든 생각이 부정적이라는 거잖아. 부정적이고 유전적인 요인이나 환경적인 요인 이런 것 때문에 어떤 체질적으로 뭐 암이나 이런 것도 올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오늘 아침에 내가 쇼츠 하나 올린 게 암에 대해서 올렸어요. 암은 절대로 수술하면 안 좋아. <laughs> 안 좋아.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 몸에도 검사해보면 암세포는 항상 있어. 그렇지만 운동이나 음식이나 이런 걸로 해서 또 죽어나가고 또 새로 생기고 죽어나오고 생기는데 그 암 덩어리가 암집이야.
집이야. 그래서 암이나 당뇨병 있는 사람들은 보통 나무젓가락이나 나무그릇으로 먹거든요. 수술할 때 쇠를 탁 갖다 대버리면 그 집이 없어졌잖아. 벌도 예를 들어서 집이 없어지면 바깥으로 막 돌아다니다가 사람들 물고 이렇잖아. 근데 그 집을 없앴기 때문에 여기서 암세포들이 또 어디 돌아다니면서 다른 데 또 집을 잡는 거야. 그게 이제 의학적으로는 전이가 됐다는 건데, 정말로 긍정적인 거나 하루에 1분씩 웃는다든지, 그죠? 무조건 믿으려면 의사를 완전히 믿고 그냥 의사 하자는 대로. 그래서 돈이 있는 사람이 미국에 암 수술을 받으러 왔을 때 의사들이나 있는 사람들이 잘 안 낫는데요. 굉장히 부정적이래. 의심이 많고. 근데 돈이 있어서 아들들이 잘 돼가 시골에 있는 노인들이 오면 100% 낫는다는 거야. 뭐 몰라서도 믿고 의사 시킨 대로 한대. 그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 어떤 것도 믿으려면 믿고 아니면 자기가 확실하게 건강관리를 하든지. 그래서 누구나 암세포는 이래 있는데 이게 뭐 요즘 말하는 NK세포, 뭐 활성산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최고 좋은 게 운동이고, 한국 사람들은 김치하고 밥만 먹고 최고 제일 어려운 게 미국은 세 사람 중에 한 명이 암이래요. 그래도 이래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막 슬프고 막 부정적으로 막 우리나라는 집에 암 환자가 하나 있으면 막 진짜 초상난 것처럼 그렇잖아. 근데 그렇게 생각할 거 없이 그냥 긍정적으로 있으면 더 이상 안 커지면 되는 거라.
친구처럼.
좋은 거 먹고 잘 웃고, 네, 그런 식으로. 하여튼 우리가 이 공부를 하면서 건강관리도 해줄 수 있고 청소년들 심리치료도 해줄 수 있고, 그죠? 부부관계 원만하게 해줄 수도 있는 거고, 미리 건강도 예방할 수 있는 거고, 운의 흐름에 따라서. 그 다음에 또 체질적으로 사실은 건강한 음양오행의 균형이 깨졌을 때 생기는 거잖아요. 근데 과학에서 보면은 이건 말이 안 된다, 과학적 근거는 없다, 이렇게 하지만 과학자들이나 유명한 수학자들은 거의 다 주역의 음양오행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균형이 깨지는 균형을 바로잡는, 인생의 균형을 바로잡는 공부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더 정말로 선생님들 여기서 책을 빌려가서 보든, 왜 그러냐면 내가 강조를 못하는 게, 이 강요를 못하는 게, 요즘은 인터넷 들어가서 이렇게 탁 치잖아요. 내가 뭐를 뭐 알고 싶다면 다 답이 나오는데 선생님 이 책 좀 빌려갈게요 하는 사람도 한 명도 없었잖아. 그죠? 근데 나는 보통 보면 네이버나 이런 데 쳐가지고 사람들이 거기 다 나오는데 뭘 골치 아프게 그런 거 봐요 하지만 이래 의심 가는 걸 한번 쳐보잖아요.
무슨 책인지. 음,
쳐보면 굉장히 말도 안 되는 것도 나와 있고 단답형도 나와 있고 이치에 안 맞는 것도 있어.
음.
그러면 그 이치에 안 맞는 걸 내가 설명을 할 수 있을 정도는 돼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 선생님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어쨌든 어느 정도까지 왔잖아요, 선이. 그러면 여기서 그냥 놓지 마시고 하루에 하나씩만 깨우쳐도 돼요. 하루에 하나씩만. 그러면 나중에 세월이 지나서 우리 애들, 손자, 손녀, 며느리 뭐 다 도움이 되지. 도움 안 되는 건 없어요. 그죠? 그것도 이 오행 공부를 하면 인체 공부에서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우리가 대부분 보면은 막 등이 아프다, 허리가 아프다 이러면 예를 하나 들면 허리가 아프니까 요통이겠지. 뭐 병원 가면 허리 디스크라 그러고, 그죠? 뭐 등짝이 아프면은 보통 보면 폐가 안 좋다 이런데 심장이 나빠도 심장이 이게 두 개 대가 있는 게 네 개로 연결돼 있잖아요. 이쪽이 아프면 이쪽이 아프고 이쪽이 아프면 이쪽이 아프고 밑에가 아프면 아랫배가 아프고 위에가 아프면 등짝이 아파요. 근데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찍으면 심장이 안 좋았는데 엑스레이 찍으면 엑스레이상은 아무 이상이 없거든. 그래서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오행 공부를 인체에 이제 연기시켜 가지고 정확하게 하다 보면 이 우리 인체에서 이상하다. 병원에 가서는 이상 없다는데 그러면 병원에서는 전부 신경성 무슨 무슨 증후군으로 나온 그건 병명 없는 거거든. 그러면 우리가 여기 우리 여동생이 한 일주일 전부터 계속 기침을 하는데 사주에 금이 없어요. 사주에 금이 없으니까 이제 나이가 60 넘고 이러니까 벌써 환경적인 거나 막 일한다고 쫓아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폐에 기관지 이상이 생긴 거예요. 근데 뭐 담배도 피우지도 않지 술도 안 먹지 이러는데 기침이 하도 심해서 병원을 가니까 폐에 이렇게 하얀 게 이렇게 끼어 있더래. 그래서 지금 일주일 약을 먹고 다시 정밀 검사를 하자는데 걱정되는 거는 뭐냐면 젊지 않고 나이가 60 넘었으니까 사주에 그쪽이 이미 약해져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런 거는 사실은 미리 예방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다가 올해 운이 편관 칠살운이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너 올해 건강 조심해라, 건강 조심해라 했는데 결국은 조금 지금 안 좋아서 뭐 나쁘지 않겠지만 그만큼 내 사주에 따라서 나이가 50대 중반 넘으면 딱 지병이 오면 내 오행에 제일 약한 부분이 먼저 와요. 그걸 빨리 캐치를 해야 돼. 그래서 나는 이 사주에 수가 많거든요. 그래서 신장이 참 튼튼하다고 보는 게 아무리 노래방 가서 고함을 질러도 목이 잘 안 쉬고, 그죠? 뭐 보통 보면 조금 피로하고 이러면 신우신염 앓고 뭐 신장 방광염 앓고 이러는데 그런 것도 없고, 또 예를 들어서 고속버스를 타고 몇 시간을 가도 중간에 내리기 싫어서 소변도 잘 참고 <laughs> 보통 못 참는 사람 있잖아. 그죠? 그래서 내가 나이에 비해서는 아직까지는 참 이거는 왜 건강해서 건강한 게 아니야. 사주에 그렇게 강하게 나타나 있잖아. 사주에. 그죠? 그 대신 잘못되면은 수극화를 하니까 심장은 안 좋겠지.
그러니까 부정맥도 있고, 부정맥도, 나는 부정맥도 고쳐졌다고 생각하는데 요즘 조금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 보면 조금 많이 약해진 것 같더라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일상생활에 살아가는 모든 게 포함되어 있으니까 저는 사실 이 공부가 참 재밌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좀 더 열심히.